어떤 무리함수랑 역함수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실수 k의 범위를 구하래. 어떤 함수랑 역함수가 만나는 점이라는 걸 생각을 해보면 어떤 y는 x라는 선이 이렇게 있잖아. 그지? 그리고 어떤 함수가 이렇게 그려져. 그러면 역함수는 y는 x에 대한 대칭이가 이렇게 그려지거든. 그러면 원함수랑 역함수가 만나는 점 여기 보이죠? 여기 요 지점. 요 지점. 요 지점은 원함수랑 역함수가 만나기도 하지만 이 y는 x도 지나가는 이 점이기도 하거든. 그래서 이런 문제들의 푸는 컨셉은 일단 y는 x랑 만나는 점이 일단은 두 개일 때를 생각을 해보는 거야. 대신 이 함수의 모양은 또 감안을 해보면 꼭지점이 마이너스 이 k거든. 그치? 그러면 마이너스 이가 라인이 이쪽에 있을 거야, 이쪽에. 그러면서 대충 그래프가 어, 아, 이 콤마네. 이 k. 꼭지점이 이 k니까 이 라인에 있네요. 요 라인. 요 라인에 있고 어떻게 그려질까? 대충 왼쪽 아랫방향으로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라는 소리잖아. 그런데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려면 이렇게 접하는 순간보다 조금만 내려와서 그려지면 되는 거잖아. 요런 느낌으로. 그러면 그 역함수 또한 이렇게 그려지면서 두 개의 점에서 만날 수밖에 없게 되거든. 그런 흐름인 거지. 그래서 일단은 이 접하는 순간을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. 접하는 순간 누구랑? Y는 x랑. 그래서 y는 뭐 x랑 연립을 하겠지. 이렇게. 이렇게 이항을 통해서 뭐 k-x는 루트 마이너스 x 플러스 이가 되고 양변을 뭐 제곱도 하겠고 이런 느낌으로. 그래서 이 차 방정식 정리하고 음, 데리고 올까? 얘 데리고 와서 얘랑 묶어내야지. 그래서 일 마이너스 이 케이엑스라고 쓸게. 그리고 k제곱 마이너스 이는 영. 판별식 써야겠지. 접하니까. 그러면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썼고 그 값이 영이어야 되고 다시 전개하고 이렇게 사라지고. 그러면 k는 사분의 구 정도 되잖아. 그러면 느낌이 그거야. 꼭지점이 지금 이 k인데 이때의 상황에서의 k값이 이, 사분의 구라는 소리야. 그럼 이 이, 사분의 구보다 꼭지점이 좀 밑으로 내려온 상황이잖아. 조금 내려와야지. 이쪽으로 살짝 내려와 있잖아. 그래서 일단은 k는 사분의 구보다는 밑으로 내려와야 되니까 작아야 되겠지. 그런데 이게 한참 내려오다가 어느 순간 요 지점을 요렇게 지나면서 그려질 때까지는 두 점에서 만나잖아. 그지? 요렇게 두 점에서 만나는데 y는 x랑 만나는 점이 역함수와의 교점이기도 하니까. 그런데 요거보다 조금만 내려와 보면 이렇게 한 점에서만 만나게 되거든. 그 역함수도 요렇게 그려지면서 한 점에서밖에 안 만나게 돼. 그래서 딱 방금 전에 y는 x랑 만나는 이 점, 기억나지? 요 점을 지날 때거든, 요 점. 그럼 요 점이 좌표가 어떻게 되겠어? 당연히 이, 이잖아. 그래서 딱 k가 이, 이일 때, k가 이일 때까지만 만나. 그지? 그것보다 더 내려가 버리면 안 만나. 그래서 어 요렇게 접하는 순간보다는 내려오고 여기 이, 이를 지난 순간보다는 위로 갔을 때 그렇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는 거지.